네, 안녕하십니까. 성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늘 작년까지 신림동에서 현장 모의고사 진행했는데 항상 이 시월달 일 회차 모의고사 때 하던 멘트가 아, 산 넘고 물 건너 신림동까지 오신 이 열정 대단하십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그래도 접근성 좋은 노량진에서 첫 시작하는 현장 모의고사 강평입니다. 오늘 한번 본격적으로 현장 모의고사 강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회차, 삼 회차 때도요. 이 회차, 삼 회차 이런 이제 모의고사 문제들 간략히 설명드리고 그리고 맨 뒤에 또 붙어있는 총 복습 자료 이런 걸로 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장 모의고사는요. 내년도 유력한 문제로 또 출제하긴 하지만 최소한 이 정도는 알아야겠죠. 그죠? 네, 조금 뭔가 좀 다르게 꼬아낸다 하더라도 최소한 주관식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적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항상 주관식 백 점 만점이긴 하지만 완벽히 뭔가를 적지 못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논점 누락이 없어야 됩니다. 그죠? 조금 부실하게 적었다 하더라도요. 논점 누락이 있으면 채점자는 아무런 생각 없이 삼 점에 빵, 그죠? 이 점에 영. 이러다 보니까 논점 누락이 가장 안 좋습니다. 그런데 좀 찔끔찔끔 썼어요. 그러다 보면 뭡니까? 이 점에 영 점 오 점, 삼 점에 일 점 오 이 정도 계속 득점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득점 뭐 육십 점, 칠십 점이 고득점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요. 어떨 때는 좀 점수 짜게 주는 지방청들은 네, 뭐 사십 점 꽈락만 넘으면 뭐 합격했네 이런 또 시험도 있어요. 여튼 우리가 논점 누락 없이 답안지 채우겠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머릿속에 아는 것과 실제 답안지에 쓰는 것은 천지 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내년, 아니 저기 다음 달 십일월 달 현장 모의고사에 오, 이번 성적이 조금 안 좋았다라고 하면 내가 또 조금 올리겠다 또 생각하시는 목표로 내년 십, 아니 저기 다음 달 십일월 달에 목표 잡고 또 십일월 달에 한번 연습해 보시고 십이월 달, 그리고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입니다. 성적도 내가 한번 지금 현재 나의 수준을 가늠해 보는 거긴 하지만 그것을 기점으로 내년 일월 달에 포커스 맞추는 거죠. 모의고사 아무리 잘 봤다 하더라도요. 시험에서 떨어지면 말짱 소용없어요. 하지만 보통 제가 늘 매년 현장 강의 이제 진행해 보면 모의고사 때 어느 정도 성적이 오, 저기 있는 분들이 대부분 다 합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목표는 이렇게 잡으시죠. 삼십 퍼센트 안에 들겠다. 오늘 백 명 시험 봤다라고 하면 내가 삼십 등 안에 최소한 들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교시 객관식 보는데 객관식 점수도 무시 못하죠. 네, 그러니까 객관식 내가 오늘 지금 성적표 다 주-, 객관식 정도는 아셨을 건데 삼십 퍼센트 안에 들자. 그래서 만약 삼십 등 안에 들었다면 그래도 일 차적인 성공이네 생각하시고, 만약 삼십 등 안에 못 들었다면요.
십일월 달 시험에는 삼십 등 안에 들어야지. 항상 우리 오늘 백 명 왔다면요, 이 회차, 삼 회차는 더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그 명수에 비례해서 내가 삼십 퍼센트 안에 들겠다라는 목표로 다음 달까지 데드라인을 잡으시고 형법도 한번 돌리고 실무도 최종적으로 한번 돌리고 그리고 또 주관식도요. 아, 내일 시험 뭐 나올까라고 포커스 맞춰가면서 또 한번 이렇게 공부해 보시고 그래야 공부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멀리까지 오신, 예, 이 열정 또다시 한번, 네, 높이 평가하면서 본격적으로 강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보시죠. 자, 객관식 시험장 이제 내년 일월 달이라고 치죠. 날씨도 춥습니다. 긴장도 되니까 손에 또 차가운 손에 땀도 나고 그럽니다. 네, 어떤 분은 막 곁땀도 나고 그럽니다. 네, 그러면서 일 교시 끝났어요. 한숨은 돌립니다. 이제 정말 주관식이 남았어요. 근데 일 교시 객관식 치고요. 옆에 동료 가끔 만납니다. 야, 너 오랜만이다. 너도 이번에 지금 시험 쳤냐? 이 지금 잡담하고 있으면 백 퍼센트 불합격이에요. 지금 조용히, 예, 차분히 자신을 가라앉히고, 그리고 지금 주관식 시험 뭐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 주관식 대비해야겠죠. 그럼 미리 생각해 보시라고요. 해외여행 갈 때도 뭐 이거 뭐 뭘 준비하고 가방을 사고 어떤 걸로 이동하고 뭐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데 미리 시험장 당일날 내가 어떻게 할지 계획 세우시라 이 말이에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지, 하다못해 그 전날 뭐 근무든 뭐 어떻든 몇 시에 잘지, 내가 또 조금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다면 그 전전날부터 컨디션 유지하고 그 시험 당일에 포커스를 맞추셔야겠죠. 그리고 일 교시 전까지는 내가 형법 실무 중에 뭘 볼지, 그 다음 일 교시 끝나고 행정법은 두 문자만 쭉 외울지, 아니면 내가 잘 안 외워지는 찍은 몇 개의 사례 목차를 외울지, 그런 거 미리 생각해 놓으시라 이 말이죠. 네. 그래서 항상 시험장 가시면 어떤 사람이 떨어지냐, 캐리어 끌고 간 사람들 떨어져요. 막 가방 이따만한 거 들고 간, 거기에 막 다 들었어요. 형법, 기본서, 객관식 문제, 실무, 기본서, 객관식, 행정법도요. 기본서, 사례집, 모의고사 문제 다 들고 왔어요. 이런 분은요, 시험 전 그 짧은 시간에 그 뭘, 뭘 보려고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 시험 당일날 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다음 시험 끝나고 난다면, 아, 일 교시 끝나고 난다면 어떻게 또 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힐지. 어떤 분은 그런다고요. 스스로 평가한다고요. 그 객관식이 어려웠는지 쉬웠는지는 이제 나중에 시험 다 끝나고 사람들의 평을 알아봐야 돼요. 그런데 거기서 야, 형법 뭐 어쨌냐 뭐 어쨌냐, 남들은 잘 본 것 같아, 나는 많이 틀린 것 같아. 괜히 심리적인 긴장감 스스로 유발할 필요 없죠. 그래, 형법을 내가 잘 봤든 못 봤든, 실무를 잘 봤든 못 봤든, 또 내가 어렵게 느껴졌든 많이 틀린 것 같은 느낌이 들든 전혀 생각하지 마셔야겠죠. 이 교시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교시 형법 끝나고 갖고 온 형법 책에 책 막 뒤지고 계세요. 아, 이게 아까 지금 십칠 번 문제가 형법의 이 페이지였는데 맞나 틀리나?
그 맞으면 어떨 거고 틀리면 어떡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시험 당일날의 그 상황도 잘 미리 계획 세우셔가지고, 네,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밥을 먹고 갈지 안 먹고 갈지 뭐 기타 등등 세부적인 것도 다 체크하시라고요. 시험장 당일의 컨디션이요, 그날 시험을 또 좌지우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그런 것도 잘 감안하셔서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또 한번 연습해 보시고 마지막 내년 일월 달에 정말 나의 온 힘을 기울여서 시험 쳐서 합격하겠다라는 각오로 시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사족이 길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보겠습니다. 주관식 시험을 딱 봤다면요, 항상 우리 뭡니까? 요즘에는 경정, 경감 이렇게 또, 예, 같이 이렇게 문제가 출제, 저희 주어지죠. 어떤 분 또 그래요. 한, 한 장 더 넘겨서 경감을 봐야 되는데 경정 보고 어이 뭐야, 갑자기 어, 내가 안 해온 단문이 나왔어. 이런 분도 계시다고요. 네. 그럼 뭡니까? 시험장에서는 이 일 분 일 초의 심리적 이게 엄청 크다고요. 자신감이 딱 생겨야 하다못해 오늘도 딱 보면 야, 새로운 의무이행 학부수 나왔네. 오, 적을 수 있겠네. 이런 자신감이 들어야 딱 되는데 갑자기 넘겨보니까 비슷한 거 나온다고요. 아무튼 형소법 읽어보면 어이 뭐야, 이씨, 막 가슴 두근두근거리고 막 어떻게 쓰지 하는데 알고 보니 그 다음이 경감시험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또 그런 것도 또 잘 살펴보시고 여튼 제일 먼저 볼 게 뭐예요? 사례 절대 읽으면 안 된다. 왜? 사례는요, 지금 오늘, 오늘도 만약에 읽었다면 갑은 해양관광도시로 유명한 A시에서 오 년 전부터 시내 남쪽 읽어봐야 지금 논점이 뭔지 모른다니까요. 중간에 어떻게 논점을 틀지 모른다고요. 그러면 지금 조금 긴장감 있을 이 첫 시험 시작한 이때 뭘 본다? 단문 두 개부터 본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어, 새로운 의무의 학부수단 나왔네. 제일 먼저 떠올려야 될 거 두 문자죠? 그래요. 이게 계속 제가 두 문자로 강의하고 뭐 어쩌고 왜 적냐? 이 두 문자가요, 목차고. 목차가 답안 쓰는 첫 출발점이죠. 그리고 목차 정도 옆에 써놓아야 내가 막 쓰다 보면 길을 안 잃는다고요. 쓰지 않으면 어 잠깐만 또 뭐였지 뭐였지 자꾸 이렇게 생각된다고요. 그럼 일단 새로운 의무의 학번수단 거의가 가관이네 이거죠. 그럼 옆에다가 거의가 가관 이 정도 적고 본답안지 쓰는 거죠. 그 세부 목차까지 써보면 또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로마자 목차에 해당하는 정도 이 정도 써놓자라는 거죠. 그럼 또 두 번째 보니까 야 드디어 떴다. 재량의 한계 통제. 한계 로마자 이 통제 로마자 삼. 한 개 밑에. 그죠? 딱딱딱딱 목차 그 정도만 적어도 바로 또 답안 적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재량행위 한계 통제 떴다. 하다못해 새로운 의무의 학번수단 떴다. 이게 내년도 일월달 시험이에요. 와, 올해 드디어 합격이다. 합격은 무슨 합격이요? 합격권에 있는 사람 다 잘 쓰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항상 미리 또 예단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와, 내가 드디어 나 재량행위 한계 통제 내가 막 달달달 외웠는데 뭐 여러분만 외웠어요? 오늘 문제 이렇게 하면요. 어떤 분은 사례는 좀 부실해도요. 단문 두 개 중에 특히 재량의 한계 통제는요. 오늘 오신 분들 답안지 살짝 봐도 못 쓴 사람 없어요. 거의. 못 써도 잘 쓴 사람이랑 점수차 한 일, 이 점밖에 안 난다고요. 왜? 특에이급이고. 이런 거 나왔다고 우와 드디어 합격이다! 뭐 아무튼 자신감을 가지고 답안지 쓰는 건 좋지만 네, 끝까지 또 최선을 다해야겠다. 그래서 재량의 한계 통제 나왔다고요. 막 열심히 썼어. 어머, 삼십 분 지났어. 우리 시간 짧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자신 있는 게 나왔다고 해서 예, 거기에 또 함몰되어 가지고 또 열심히 또 정말 내가 올해 합격해야지. 드디어 재량의 한계 나왔다. 합격! 열심히 쓴다고요. 시간 벌써 지금 한 이십 분, 삼십 분 지났다고요. 이제 나머지 어떻게 쓰려고요? 그죠? 아무리 내가 잘 쓴 거, 뭐 외운 거 나왔다 하더라도 적절히 시간 안배도 잘 하셔야겠다라는 겁니다. 여튼 새로운 의무의 확보 수단, 이것도 이제 단문도 본다면 거의가 가관이네. 그런데 이런 것이 더 또 올해 중요한 테마가 되는 거는요. 위반 사실 공표, 행정상 공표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천이십이 년 초반에 행정절차법 개정되면서 법적 근거 들어왔다. 이런 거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래요. 이런 게 재수 삼수하신 분들은 또, 아, 작년 거 뭐 계속 공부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그런 한 줄 놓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또 재량의 한계 통, 아, 저기 행정 새로운 의무 확보 수단 중에 법 위반 사실 공표, 행정상 공표는 행정절차법 개정되면서 법적 근거 들어왔고, 과징금은요 이미 전에 제정되었던 행정기본법에서 법적 근거 마련한 거죠. 이런 것들 포커스 있게 잘 맞춰서 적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그런 부분이 이제 채점 기준표에 나올 거란 말이에요. 똑같은 한 줄을 적었지만 그 한 줄 있으면 뭐 배점 이 점 또는 가점 줄 것 뭐 이렇게 막 적혀 있다면 그 한 줄을 적었냐 안 적었냐가 아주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행정의 새로운 의무의 확보 수단 전체 목차 거의가 가관이다. 뭐 이 정도는 다 아시겠지만 특히 또 머릿속에 새겨야 될 것, 예, 법위반 사실 공표, 행정절차법의 법적 근거 마련하였음. 과징금 행정기본법에서 법적 근거 마련하였음. 이거는 빼먹지 말고 써야겠다. 다른 목차들은 늘 우리가 외워서 쓰긴 하겠지만요. 조금 이따 답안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재량행위 한계 통제. 이것도 몇 년간 계속 특혜이죠. 하지만 이 재량행위 한계 통제도요. 행정기본법에서 제정된 재량행위 한계 통제. 이걸 잘 쓰셔야겠죠. 그래요. 기, 행정기본법 제정 이전에도 우리 행정소송법에서 재량 일탈남용 규정해 놓았다. 이 부분도 반드시 잘 써야 되고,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우리 재량행위 한계 행사의 기준, 재량행위, 재량권 행사의 기준을 행정기본법에서 마련하였고, 특히 우리 재량권 남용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유 고려하라고 했는데 제재 처분이 재량행위인 경우에 또 상세히 규정해 놓은 이런 부분들 잘 쓰셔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답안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단문은 이 정도, 뭐 목차, 뭐, 뭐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죠? 그죠? 네. 자, 그렇다면 답안지 육 페이지 펴보시죠.
육 페이지. 거의가 가관이더라. 앞에 서설 붙이고 뒤에 결어 붙이고. 서설에선 반드시 적어야 될 게 뭡니까? 전통적인 의무이행 확보 수단인 직간 이거죠. 직접적 수단, 간접적 수단. 직접적 수단의 대표적인 강제집행, 간접적 수단 행정벌, 이런 게 오늘날 별로 실효적이지 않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새로운 수단 등장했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내용 쓰시면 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 공급 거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삼 번 권리구조에서 공급 거부의 대표적인 단수 조치, 이건 처분성 인정되지만요. 그 공급 거부 요청하는 것, 이건 처분성 부정되더라 이런 거죠. 네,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공급 거부는 법적 근거 존재하는 것도 없으니까 왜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까지 침해하는 아주 강력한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도권고 전기 끊으면 어떻게? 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현행법상 공급 거부 규정하는 법적 근거는 없지만, 그래서 오히려 예전에 이런 예, 종로구청 단수 조치와 관련된 판례, 요걸 또 조금 더 잘 써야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법위반 사실 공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 번의 법적 근거 한 개인데 법적 근거 중에 다음 페이지에 있겠네요. 넘어가 보시면. 그래, 법적 근거 필요 없다는 견해도 있지만, 야, 이것도 기본권 제한하잖냐. 명예신용 이런 거 침해할 우려가 있잖냐. 따라서 법적 근거 있어야 돼. 학계에서 계속 계속 이렇게 주장해 왔는데, 어? 행정기본법에는 살짝 빠뜨려 먹었고, 행정절차법에서 요 그 뒤에 최근 개정된 행정절차법에서 바로 형광펜 칠해보시죠. 최근 개정된 행정절차법에서 이런 위반 사실 공표에 대한 일반 규정을 두어서 형광펜 법적 근거 마련하였다. 이 법적 근거의 마지막 결론이지. 그래요. 법적 근거 없어도 된다는 견해도 있지만 기본권 제한하니까 법적 근거 필요해. 그래서 최근 개정된 행정절차법에서 그 법적 근거를 마련한 거야. 이런 식으로 마지막 결론 내리셔야겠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뭐, 뭐 한계 같은 거고. 그 다음 넘어가서 과징금. 과징금도 법적 근거. 어, 세 번째 줄이네요. 그쵸? 최근 제정된 행정기본법에서 과징금에 대한 법적 근거 두었다. 그쵸? 네. 이것도 항상 과징금 재산권 침해하잖냐. 일반적인 법적 근거 있어야 되잖냐. 그래서 늘 이렇게 논의되었었는데 늘 개별법에서만 과징금 규정하고 있다가 그래 행정기본법에서 그래 이런 과징금의 의 기타 등등에 이렇게 부과징수해야 된다라는 일반 규정 두어서 법적 근거 마련하였다라는 거죠. 이런 거에 포커스 잘 맞추어서 정리하셔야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과징금은 독자적으로 또 단문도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위반 사실 공표는 법 개정되어서 또 한 번 더 나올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예, 예전에 한번 우리 경감승진에서 단문 출제되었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이 지금 거의가 가관 중에서는 과징금이 독자적으로 단문 출제 유력한 거죠. 네, 따라서 과징금은 독자적으로 네, 또 단문 정리하셔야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관허사업제한 뭐 이건 뭐 그, 그닥 그렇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재량행위 한계 통지. 일단 서설에서 의 쓰고 문제점 의문이라고 했었던 거죠. 네, 그래서 문제점에서 한의사, 일람 이런 식으로 외웠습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재량인데 일정한 그 첫 번째 줄 한계가 있더라. 이런 것들 흐름을 잘 따져야겠죠. 그래서 본인 답안지 이런 거에 다 써져 있어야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 그 한계를 넘었다면 이제 그제서야 위법한 재량권 행사가 되더라라는 거죠. 위. 그때 사법심사 가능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줄 형광펜. 그래서 행정소송법은 형광펜 재량 하자 유형으로 일람이 규정하고 있더라. 이런 거 잘 써야 되는 거죠. 그래. 이거는 원래부터 있었던 행정소송법에 있었던 거고. 이런 것들도 법 이름 또 막 틀리면 안 되죠. 지금. 네. 행정소송법. 하다못해 지금 제정된 행정기본법. 그 다음에 개정제 행정절차법에서도 행정기본법을 왜 행정절차법에서 조금 그런 규정을 두었냐. 특히 확약 같은 거 이런 거 다 법적 근거 두었어요. 예, 행정기본법을 만들었는데 이게 좀 살짝 비판받았다고요. 학계에서. 야, 행정기본법이 우리 행정법에 있어서 일반법이라고 하는 건데 정, 정말 행정법에 관한 총망라에서 잘 규정을 해야 될 건데 또 이건 뭐 듬성듬성 빠져있네. 그러니까 그런 비난, 행정기본법을 제정한 지 얼마 안 돼서 또 개정하면 또 이거 모양새 좋지 않죠. 그래서 행정절차법에서 네, 조금 미흡한 것들을 또 집어넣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도 더 잘 체크하셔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행정소송법에서 일람이 규정해 놓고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것은 다음이죠. 또한 구 페이지 맨 위에 최근 제정된 행정기본법에서 이거죠. 법조문은 굳이 안 쓴다 하더라도 꼭 써야 될 거. 세 번째, 그 밑에 세 번째 줄. 재량권 행사 기준을 명문으로 명확히 하였다. 행정소송법은 단어, 일람 이 정도 뭐 이렇게 적어 놓았다면 그 일람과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적어 놨다 이 말이죠. 즉 재량이 있는 처분할 때는 말 그대로 관계 이익을 정당하게 형량하여야 되며 이것도 그냥 쉽게 쓴다면 뭡니까? 이익 형량하여야 되고 이거죠. 예. 그 다음 또 그 재량권 범위 넘어서는 안 된다. 뭐 이렇게 최소한 만약 법조문 난 쓰겠다라고 하면 항상 우리가 잘 외우지 외우지 못하는 게 뭡니까? 책에 적혀 있는 대로 법조문 그대로 있는 대로 외우려고 하니까 안 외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쉽게 가면 뭡니까? 행정청이 재량행위함에 있어서는 이익 형량 하여야 된다. 뭐 이 정도 쓴다. 하여야 되며 그 재량권 범위 넘은 경우 위법한 재량권 행사된다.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 이 말이에요. 결국 한의사 이거를 말 그대로 행정기본법에 이렇게 규정해 놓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그 법조문은 굳이 만약에 안 쓴다 하더라도 최소한 첫 번째 줄 최근 제정된 행정기본법에서도 형광펜, 그 다음 세 번째 줄 재량권 행사의 기준, 이 단어를 꽉 알아셔야 되겠죠. 재량권을 그럼 어떻게 행사할 건데? 말 그대로 관계, 이익, 형량 제대로 하여라 이 얘기죠. 네, 그런 점 잘 보시고 그 다음에 한계와 관련된 게 두 문자로 일람불용의 이거였죠. 네, 그래서 늘 의 쓰고 유형 쓴다, 의 쓰고 뭐 종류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개념, 유형 또는 의, 종류 이렇게 외운다든지.
그런데 삼 번 이제 불행사를 보면 여기에 또 이제 이런 게 들어가 있죠. 보세요. 세 번째 줄. 이러한 재량권 불행사도 우리 학계나 이런 데서 전부 다 재량권 남용의 한 유형으로 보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분류해서 불행사를 사-, 살펴보기도 하지만 이제 밑에 중요한 건 그거죠. 특히 행정기본법에서 재량행위 중에서도 이렇게 제재처분, 불이익 처분, 침익적 처분, 아무튼 재량이 있는 제재처분 할 경우 이런 거, 위반행위 동기 목적 방법 이런 것들 네 고려해야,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 법조문 또 잘 또 체크해 놓으시고, 그렇죠? 그래서 형광펜 밑에 두 번째 칩니다. 재량이 있는 제재처분 할 경우 형광펜, 위반행위 동기 목적 방법, 위반행위 결과, 위반행위 횟수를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형광펜. 이게 또 중요한 문구죠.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또 지금 우리 행정법학계에 있어서 조금의 법, 행정기본법이 제정되면서 중요도들이 조금 더 중요해진 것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 국가고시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점 반드시 언급하라고 늘 국가고시 채점자들이 강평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문 이런 것도 잘 다시 한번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기존에 있었던 단문 외운 거 또 그대로 또 잘 외우고 계시긴 하겠지만 내가 만약에 이런 오늘 답안지를 적었는데 이런 문구 빠뜨려 먹고 적었다? 다시 한번 확실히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재량행위 한계 통제 보세요. 똑같이 시험 보시고 와서 나 잘 봤다라고 하지만요. 이런 거 안 적었으면요. 그냥 이 단문 하나로만 단순 비교하면요. 불합격이라고요. 그죠? 합격자, 우리 늘 항상 매년 합격자 발표 나오면 뭐합니까? 와, 뭐 영 점 오 점 차로 떨어졌네, 일 점 차로 떨어졌네, 뭐 그 합격권에 쫙 몰려 있다고요. 나머지는 솔직히 허수예요, 허수. 네, 공부 설렁설렁 하는 사람들. 하다못해 내년 시험 일월 달에 볼까, 언제 볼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 다 떨어졌어요. 그 사람 절대 붙지 못해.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은. 네, 아무튼. 그러니까 그 점수, 경쟁하는 사람들은 합격권에 있는 사람 쫙 몰려 있다고요. 그러니까 객관식 한 문제라도 더 맞아야겠고, 그러니까 주관식 중요한 문장 한 줄 더 잘 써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네, 일단 단문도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요.